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3월 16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샬럿과 피닉스의 경기입니다. 샬럿은 멤피스 원정에서 승리하며 1승을 더했습니다. 워낙 고전하는 이번 시즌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즌 중후반 팀을 떠나지 않고 지탱하는 마일스 브리지스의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브랜든 밀러를 비롯해 트레 맨과 미치치 등 젊은 선수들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그랜트 윌리엄스의 존재감도 있습니다. 피닉스는 보스턴 원정 이후 나서는 back-to-back 일정입니다. 동부 원정을 떠난 상황인데 최강팀을 만나고 최하위권 팀을 상대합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데빈 부커가 출전 시간 제한을 받지 않을 정도까지 몸 상태를 끌어올렸기에 back-to-back에도 출전이 가능하고 듀란트도 30분 정도는 나설 것입니다. 최근 건강한 풀핏의 전력으로 서부 상위 시드를 노리기에 약팀 상대로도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샬럿은 라멜로 볼이 부상으로 빠진 자리에 트레 맨과 미치치 등이 나서 팀의 공격 전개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기적인 패스게임보다는 포워드들의 개인 기량으로 공격을 풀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농구라면 피닉스를 넘기는 어렵습니다. 피닉스는 개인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때려부술 수 있는 듀란트와 부커의 브래들리 빌이 공격을 이끌 수 있습니다. 피닉스가 원정에서 승리를 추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피닉스의 승리와 언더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디트로이트와 마이애미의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는 골밑에 확실한 우위를 살리며 토론토를 잡았습니다. 3점 성공이 11개에 불과했지만 듀런이 23개의 리바운드를 잡는 등 리바운드 대결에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베테랑 벤치가 뉴욕으로 이적하며 벤치가 다소 약해지긴 했지만 커닝햄과 아이비, 듀런과 스튜어트 등 20대 초반의 젊은 코어진은 착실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벤치에서 세서가 외곽포를 터트리는 것도 팀에는 큰 힘입니다. 마이애미는 덴버 상대로 좋은 경기를 했지만 패했습니다. 3쿼터 초반 상대 공격 시도를 잘 저지하며 경기를 뒤집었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4쿼터 터진 포터의 야투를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로지어와 로빈슨 등 선발로 출전한 선수들이 잘해줬지만 팀 3점 성공 5개로는 디펜딩 챔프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디트는 향후 미국 대표팀의 주전 센터로 나설 수도 있는 재능의 빅 맨 듀런 있고 커닝햄도 20점 이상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경기 내내 강력한 수비로 경기를 풀어갈 마이애미의 안정감을 넘기는 어렵습니다. 버틀러가 루키 탐슨을 경기 내내 공략하며 득점을 만들 것이고 아데바요가 듀런에게 한 수 지도할 마이애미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마이애미의 승리와 언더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토론토와 올랜도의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디트 원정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파울 작전을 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한 경기를 휴식하고 돌아온 엠마뉴엘 퀴클리가 25점 8어시스트로 활약했고 벤치에서 나온 맥다니엘스와 노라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지만 제공권의 열세가 컸습니다. 올리닉이 좋은 사이즈를 가졌지만 스트레치형 빅 맨이기에 리바운드 단속이 되지 않았습니다. 올랜도는 브루클린을 잡고 시즌 40승 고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팀의 10년을 책임질 파울로 방케로가 가세하긴 했지만 플레이오프권이라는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 전문가들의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웬델 카터와 석스 등이 건강하게 나서며 주전과 벤치의 시너지가 나고 있고 펄츠가 벤치 구간에서 팀을 이끄는 모습입니다. 해리스와 조 잉글스 등 팀에 안정감을 주는 베테랑 자원들의 존재도 든든합니다. 토론토는 올리닉과 맥다니엘스 등이 빅 맨으로 나서고 있지만 리바운드 단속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웬델 카터와 비타제 등이 골밑에서 제공권 우위를 가져가며 세컨 찬스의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방케로와 프란츠 바그너 석스가 주전 구간에서 리드를 잡을 올랜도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올랜도의 승리와 언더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